안녕하세요. 전국 삼백오십 개 이상의 매장과 네이버 카페 칠십만 명과 함께하는 옆커폰 성지의 윤지입니다. 갤럭시 S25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전 예약은 오늘부터 이월 삼일까지로 총 팔 일이 남았는데요. 예상했던 대로 자급제 쪽은 벌써부터 재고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S25 같은 경우 삼성이 미쳤다 싶을 정도로 국내 시장에 신경을 쓴 결과인 듯합니다. 간단히 이유를 알아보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존 삼성 자사 제품인 엑시노스 칩셋이 탑재된다고 돌았던 루머는 결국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이 탑재되었고 램 또한 팔 기가에서 십이 기가로 확장되어 제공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고가가 동결이라는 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폴더블 식스 시즌과는 다르게 더블 스토리지가 제공되는 점, 마지막 네 번째로는 이번에 역대급 판매량을 노리기 위해 삼성에서 통신사에 돈을 상당히 많이 풀었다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내용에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휴대폰을 구입하는 방법은 크게 자급제 그리고 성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자급제란 쉽게 말해 아무 조건 없이 기계만 사는 것인데요. 그냥 출고가 그대로 돈 내고 기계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매 방법이 아주 간단해 요즘 자급제를 찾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약정이라던가 고가 요금 사용이라던가 부가 서비스 싹 다 없이 오로지 내 기계만 정가에 구매해서 사용한다 이런 느낌이라 여러 상수리 판치는 대리점에서 사는 것보다 머리 아플 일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기를 사용하려면 대리점을 방문해야 하는데 그냥 대리점에서 개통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요금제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선택약정으로 쓸 수 있어 정가에 사서 정직하게 쓴다 느낌에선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S25의 경우 저희 옆커폰 같은 성지 업체에서 사전 예약을 하길 추천드립니다. 아까 네 번째 이유로 삼성에서 통신사의 돈을 상당히 많이 풀었다는 말 기억하시나요? 즉 이번엔 자급제보다 확실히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번에 진짜 엄청납니다, 여러분. 저희 쪽에서 말씀드린 최대 오십만 원 조건을 넘어서는 지원금이 나올 확률이 꽤 높아졌습니다. 비교를 해보자면 자급제가 요금제에서 초반 사 개월 동안 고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는 저희 옆커폰보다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은 요금제인데요. 통신사에서 지원금을 받기 위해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개통의 경우 초반 사 개월 정도는 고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차액은 대략 이십이만 원 정도로 추산이 되는데요. 그럼 다른 말로 이십이만 원 이상 받아낼 수만 있다면 이번 S25 같은 경우 무조건 통신사에서 휴대폰을 구매하시는 게 이득이라는 결론이 나오죠. 예를 들어 만약 집 앞 대리점에 가서 S25를 바꾸는데 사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들었다면 십팔만 원 정도 이득을 보시는 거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현재 저희 옆커폰의 지원금은 얼마라고 했죠? 최대 오십만 원입니다.
조건에 따라 이 금액도 넘어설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이 오십만 원은 저희 옆커폰에서만 가능한 수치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성지라고 불리는 매장을 가보면 박리다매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박리다매란 이익을 적게 보고 많이 판매한다는 의미로 제품 하나의 이익을 적게 보는 대신 많은 물건을 팔아 큰 이익을 남기는 방법을 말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똑같이 한 건당 휴대폰 판매 수당 오십만 원을 받아도 옆커폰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더 받고 그게 고객분들에게 돌아가고 저희는 경쟁력을 갖추어서 더 많이 팔 수 있고 고객분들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이런 선순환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옆커폰에서는 이번 갤럭시 S25 또한 박리다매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옆커폰은 전국 삼백오십 호점이나 가지고 있는 국내 최대 휴대폰 판매점 프랜차이즈입니다. 그만큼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데요. 판매량이 많기 때문에 통신사와의 유의미한 계약을 통해 이런 엄청난 지원금을 고객분들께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브랜드가 없는 동네 판매점과 비교를 한다면 가내 수공업과 공장의 차이라고 하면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생각하셨다면 사전 예약 때 구입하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갤럭시는 감가가 심하다, 나중에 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이번만큼은 NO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떨어졌을 때 구입할래, 이 시기를 찾으려면 거의 한 오 개월, 육 개월 정도는 지나야 사전 예약 때의 혜택만큼 되리라 예상되며, 애매하게 사전 예약 끝나고 그 직후에 사거나 하면 더블 스토리지 혜택 때문에 동일 용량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비싸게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는 아이폰 십육 대보다 훨씬 반응이 뜨겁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많은 선택지 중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옆커폰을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이월 삼일까지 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생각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로 늦기 전에 사전 예약 접수해 주시고요. 저는 또다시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윤지였습니다. 안녕!